AI가 굉장히 발전한 현 시대에서 트레이딩으로 AI를 이긴 것뿐만 아니라 1,000만 원으로 시드 머니 100억을 달성한 전설적인 투자자인 마하세븐 한봉호 대표의 간단하지만 엄청난 수익을 보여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레이딩뷰 로그인 해주시고 상단에 보조지표 추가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3EMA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첫 번째 나오는 3EMA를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3EMA를 추가해 주시면 현재 11선, 51선, 201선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와서 살짝 변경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신 대로 모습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보기 편한 색깔로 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빨간 색깔, 파란 색깔, 그리고 검은 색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풋에서 지금 길이를 10, 50, 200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마지막에 10, 50, 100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의 보조지표를 더 추가하셔가지고 이것과 같이 이용을 해주실 건데요. 검색창에 breakout이라고 검색해주시면 세 번째 breakout probability라고 보이실 텐데 지금 이것까지 하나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상황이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 장기 이동 평균선이 맨 아래, 100일 이동 평균선이 맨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50일 이동 평균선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맨 위에 단기 이동 평균선 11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배열된 상태에서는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breakout 지표를 저희가 설정했죠. breakout 지표로 확률이 70% 이상일 때만 타점에 진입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 끝에 보이는 게 breakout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breakout 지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다음 캔들이 양봉이 나올지 혹은 음봉이 나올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보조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역배열이 일어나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죠. 맨 위에 100일 이동 평균선, 그리고 50일 이동 평균선, 11일 이동 평균선이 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역배열 상태에서는 어떻게 말씀드렸죠? 매도 포지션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매도 포지션 진입을 할 때 지금 우리가 breakout 지표까지 매도 포지션이 나와야겠죠. 즉 여기 음봉이 나올 확률이 70% 이상이 되었을 때 바로 그 타점에서 매도 포지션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